얼바인시에서 마사지 parlor를 운영하면서 매춘을 일삼아온 한인 업주와 종업원 등 6명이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정현호 기자입니다.
얼바인에서 medical supply 업소로 가장하고 실상은 매춘 마사지 parlor를 운영해온 60대 한인 여성 업주가 8일 얼바인 경찰에 체포됐습니다. 경찰은 60살의 김순근 씨가 운영하는 덱스터 컴퍼니가 매춘 마사지 parlor 영업을 하는 것으로 보고 지난 6개월 동안 관련 수사를 해온 끝에 업주 김 씨와 한인 종업원 등 6명을 무더기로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김 씨가 이 외에도 얼바인 스카이팍 서클 지역에 소재한 2개 업소도 매춘에 이용한 것으로 보고 이들 업소에도 수색영장을 발부하고 업소를 폐쇄했습니다. 업주인 김순근 씨는 LA에 거주하고 있으며 8일 업소에서 체포돼 오렌지 카운티 구치소에 구금돼 있으며 3만 5천 달러의 보석금이 책정돼 있습니다. 김 씨와 함께 일해온 종업원 5명도 체포돼 티켓을 발부받았습니다. 59살의 종업원 이종석 씨가 업소를 관장한 혐의로, 52살의 신미화 씨는 매춘 혐의로, 47살 김인숙 씨는 신분 도용 혐의로, 40살의 박은영 씨는 가짜 신분증을 제시한 혐의로, 59살의 스티븐 마슨 씨는 호객 혐의로 각각 체포됐습니다. KTN 뉴스 정현호입니다.